아, 다시 리방을 합니다. 아, 이 갑자기 방송 상태가 너무 안 좋다고 뜨네요. 어, 그래가지고 다시 리방을 킨 거예요. 어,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예, 옥수수와, 이거 보이시죠? 예, 숯불로, 어, 옥수수와, 어, 그리고 이 반짱이라고 하는, 예, 반짱능이라고 하는 거를 판매하는 곳이에요. 근데 주인 아주머니가 아주, 예, 포스가 장난이 아니야. 아, 독고냐홍님, 어, 유 회장님, 죄송, 죄송. 이게 인터넷 신호가 왜 갑자기 확 없어지면서, 아, 우리 김수고님, 다시 반가, 반가. 진짜, 예. 아, 처음처럼님 안녕. 아, 우리 여기 아주머니가 여기, 예, 보시면은 숯불에 구운 옥수수하고 반짱능이라고 하는 걸 판매하시는 분이에요. 예. 근데 생각보다 아주 시원시원해. 어? 여장부야. 예. À chị ơi, lúc trước là chưa có bon là có khác nhiều đúng không? Bây giờ là gần một, hơn một năm rồi. Hơn một năm rồi. Bây giờ là bán được không? Nhưng mà cố gắng khoảng sáu tháng nữa là hết bệnh.
Sáu tháng nữa hết
예, gần sáu tháng nữa.
Rồi.
예? <laughs> 예, 한 육 개월만 참으라 했더니 육 개월 뒤에는 자기들도 이제, 예, 이 장사도 못할 것 같다고. 예. 아, 지금 여기가 신호가 안 좋다고, 어, 감도가 안 좋다고 자꾸 뜨네요. 아, 오랜만에 이, 예, 맛있어요? 예. 자, 맛있다고 여기 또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반짱능이라고 해서, 어, 이 호이안에서, 아, 이건 이제 삶은 계란 보이시죠? 노른자하고 터쳐서, 어, 삶은 계란도 판매하고 하는 곳입니다. 자, 여기 반짱을 보시면은 라이스 페이퍼에다가 어, 이, 에, 돼지고기 그리고 고춧가루, 마늘 볶은 거, 어, 에, 파 썰은 거, 향신료까지, 거기다가 소세지, 에? 그리고 마요네즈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만드는 겁니다. 아, 화이트님 어서 와요. 네네. 안전운전 하시고. 네, 반가 반가. 아, 그래, 우리 의리 동생 귀팅만 해. 어. 오늘 모처럼 호이안에 나왔는데 제가 실방 계획이 없었어요. 아, 우리 김종상님 어서 오세요. 우리 김종상 형님. 예. 지금 들어오신 분들 식사는 다 하셨죠? 예. 제가 원래 이 방송 계획이 없다가 그나마, 어, 이 호이안에 오늘 모처럼, 어, 모처럼 야시장이 열리면서 사람들이 좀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예.
자, 이 오랜만에, 그나마 오랜만에 이게 사람이 있는 겁니다. 예전에는 진짜 아예 텅텅 비어 있었고, 예, 이 야시장 자체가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 토요일, 일요일만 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휴, 예, 이 기럭지는 늘씬하네, 우리 이쁜 언니야. 어? 뒤따라가면서 기럭지만 찍을까요? 어떻게 할까? 아, 소나무님 어서 오세요. 예, 반가 반가. 아, <clears throat> 진짜 오랜만에, 오랜만에 그나마 이렇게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 호이안을 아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예. 아, 소나무님 어서 오세요. 예. 호이안 야시장입니다. 예전에는 발 디딜 틈이 없었던 곳인데, 어? 지금 일 년을 넘게, 예.
Bảy xí xèo.
어, 어라일라 방지, 까우라와.
Cao lầu. Nè.
아, 호이안의 전통 쌀국수 까우라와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Ăn tô nó cho ngay.
예.
hai lăm ngàn.
아. 자, 여기 보시죠. 어, 돼지고기 족발 같아.
Easy ụ. Easy ụ.
예, 돼지고기에다가, 어, 메추리알에다가 새우 볶은 거에다가, 어, 숙주나물에다가, 예, 바나나 꽃, 어, 상추 그런 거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À, như như một tô mang về cho chị gái này.
네.
Về của ta.
비투게더님 신짜. 예. 자, 요거는 즉석 아이스크림 만드는 거 아시죠? 예, 즉석 아이스크림 해가지고, 어, passion fruit, 망고, 딸기. 이게 말이 야시장이지 지금은 거의 먹는 거. 아유, 토끼 소녀도 있네. 예? 예. 아, 이지스님 어서 오세요. 신짜. 예? 예. 아우, 저긴 신났어. 젊은 청년이 아이스크림 만드는데, 예? 어우, 젊은 사람들이 많이 줄 서 있어. 자, 보여드릴게요. 딸기 아이스크림 만드네요. 예. 베트남 말로는 아이스크림을 갖다 kem 이라고 합니다. Kem dâu tây. 그러면 딸기랑. Người Đà Nẵng. Ờ, đi chơi hôm nay. Hai người là bạn trai bạn gái. Bạn trai bạn gái, người yêu. Người yêu. 예. 아유, 사랑하는 사람이 다낭에서 둘이서 같이 놀러 왔대요. 예, 오케이. 신, 담비. 예.
Hello.
진짜. 예. 예. 자, 이 친구들 보면은, 어, 이 다들 좋아해요. 예, 어떤 분들은 이 험배나 험한을 걱정을 하시는데 일반적인 베트남 사람들은 그런 거 크게 없습니다.
자, 오늘 모처럼 사람이 있는 거예요. 예? 예. 아, 골뱅이 돌아요? 죄송해. 아, 저는 골뱅이 안 도는 줄 알았어. 어? 예전에도 방송을 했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뭐 방송 사정이 이렇게 좋지는 않아요, 보니까. 어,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사람, 예? 저 농담이 아니라 코로나 터지고 일 년 만이야. 일 년이 넘었어요. 예. 아, 김수고님, 저도 그런 희망을 가져봅니다. 예, 내년 칠월쯤이면은, 예?
Em ơi, một tuần gặp nhau bao nhiêu là vừa, có đến bao nhiêu rồi.
아, 그나마 지금 오랜만에 일 년 넘게 만에 이렇게 사람이 있는 거예요. 예. 원래 썰렁했던 곳입니다. 그리고 야시장도 토요일, 일요일밖에 안 해요, 지금은. 아, 버퍼링이 심해요. 아, 죄송해요. 예, 흥아님, 어서 오세요. 예. 아, 김재식님, 신짱. 예, 반가, 반가. 아, 오늘 모처럼, 예, 모처럼 사람이 좀 있는 거예요. 자, 보이시죠? 이게, 어, 일 년 만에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나온 겁니다. 아, 일개미님 어서 오세요. 반가, 반가, 신짱. 예? 예, 오랜만에 저도 사람 구경도 좀 하면서 제가 이, 어, 이 음력 설날, 음력 설날 꽃시장 이후에 제일 많은 인파를 보는 거야, 지금. 예? 자, 여기가 이 호이안 구시가지와 신시가지를 연결하는 이 다리입니다. 어, 예전에 여기도, 어, 사람들이 오늘 지금 방송 사정이 계속 안 좋다고 나오네. 예, 어, 약초님 반가 반가. 어, 쉬었다가 쉬었다가 다시 한번 킨 건데 좋지 않을까 싶네요. 어서 오세요. 또 제가 일부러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어, 보기가 좀 좋습니다.